AR Auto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SUV, 전기차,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까지 전 세계의 다양한 차량을 심층적으로 리뷰하고 분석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오프로드의 전설이자 강력함의 상징인 이천이십육 허머 H one SUV 완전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허머는 오랫동안 강력한 성능과 거친 디자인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브랜드로 이번 이천이십육 H one 모델은 현대적인 기술과 럭셔리를 결합해 과거의 전설을 완전히 부활시킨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허머 H one 에스유브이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통적인 허머의 각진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넓고 단단한 차체, 대형 그릴, 엘이디 라이트 바, 그리고 굵직한 바디라인은 한눈에 봐도 이 차량이 오프로드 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과 고강도 강철로 제작된 바디는 경량화와 내구성을 모두 잡았고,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와 향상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어떤 지형에서도 완벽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허머 H one의 상징적인 높이와 넓은 차체는 여전히 그대로 유지되어 있으며 오프로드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프론트 범퍼와 리어 범퍼에는 견인 고리와 강력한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어 극한 환경에서도 차체를 보호합니다. 또한 지상고가 높아 험난한 산악로와 모래길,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운 허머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H one SUV 인테리어는 과거의 단순한 군용 스타일을 벗어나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현대적인 럭셔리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 카본 파이버 디테일, 알루미늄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거친 외관과 달리 세련되고 안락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좌석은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모든 시트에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전자와 탑승자는 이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오디오, 차량 정보, 오프로드 모드, 그리고 기후 제어 등 모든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최신 음성인식 기능과 제스처 컨트롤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가 탑재되어 주행 중 필수 정보를 전면 유리에 표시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허머 H one 에스유브이는 오프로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도심에서도 강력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 시스템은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반응성과 부드러운 가속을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에는 대형 브이에잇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기 모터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강력한 토크와 즉각적인 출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출력은 팔백 마력 이상으로 예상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대략 사 초대의 시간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완벽한 그립을 제공합니다. 또한 개별 휠 토크 제어 기술을 통해 바퀴마다 최적의 힘을 분배해 미끄러짐을 최소화합니다. 서스펜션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adaptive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며 산악 지형에서는 차량의 높이를 자동으로 높여 장애물을 쉽게 통과합니다. 허머 특유의 오프로드 모드에는 rock crawling, 진흙길 모드, 사막 주행 모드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각 모드는 지형 조건에 맞게 엔진, 변속기, 서스펜션, 그리고 traction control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안전성과 편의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허머 H 원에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이 운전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나이트 비전 기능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시야 확보를 도와줍니다. 실내의 편의 사양 또한 놀라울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열다섯 개 이상의 스피커로 구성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후석 전용 멀티미디어 스크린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별도의 온도 조절 시스템과 마사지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모든 탑승자가 최상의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허머 H one 에스유브이는 진보적인 기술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료 효율성이 향상되었고 전기 모드로만 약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제동 시 발생하는 에너지를 다시 전력으로 저장해 효율성을 높입니다. 가격은 허머 H one 에스유브이의 플래그십 성격에 맞게 높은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제공되는 성능과 기술, 디자인, 내구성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진정한 오프로드 럭셔리 퍼포먼스 차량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허머 H one 에스유브이는 과거의 강인함과 현대의 첨단 기술이 결합된 궁극의 에스유브이입니다. 압도적인 디자인, 놀라운 퍼포먼스, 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며 어떤 길에서도 최고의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도시에서도, 산에서도, 사막에서도 허머 H 원은 언제나 왕좌에 있습니다. 오늘도 AR Auto Reviews와 함께 이천이십육 허머 H one SUV 리뷰와 사양, 그리고 주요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SUV, 전기차, 그리고 럭셔리 오프로드 차량들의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자동차 리뷰를 받아보시려면 꼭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